어, 이번 시간 호명할 나이는 사십구 세입니다.
토끼띠들은 대략적으로 정말 천, 그러니까 선천적으로 착, 그러니까 착실함, 참신함을 타고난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올해 운세는 어, 해운년도 잘 맞고 뜻도 잘 맞는데, 근데 좀 뭔가 움츠리고 어, 그리고 주춤하는 그런 해운이기 때문에 멀리 뛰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로운 사업을 구상을 하거나 뜻이 있으셔도 하반으로 생각하시는 게 옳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을묘생 남자분들은 내 사업보다는 월급쟁이 하시는 게 자, 좋고 또 잘 맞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분들이 자기 고집, 자기 기준이 상당히 강해요. 그래서 이 자기 기준이 강하니까 통솔력이 좀 약할 수가 있거든요. 사업보다는 월급쟁이 하는 게 좋다. 그래서 올해 조심해야 될 거는 좀 여자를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아, <laughs> 좀 말하기가 좀 <laughs> 그렇지만 사십구 세 올해 해운이 매끄럽지 못하고 운세는 좋으나 매끄럽지 못한 기류를 갖고 있어서 이성이, 이성의 문제가 좀 발전이 되고 발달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자를 조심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조심해야 될 것이 뭐가 있냐면 어, 을묘생이 올해 체력이 많이 떨어지는 그런 해예요. 그래서 체력 강화에 엄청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는 그런 해운이다. 그래서 크게 나쁘지도 좋지도 않은 그냥 무덕하게 가는 해운이긴 하나 사업이라든지 내가 주관적으로 뭐를 한다든지 하는 것은 좀 자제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을묘생 여자분들은 선천적으로 이 마음이 착해요. 그래서 인간을 다루는 데는 조금 약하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주어진 일이라든지 업무는 최선을 다할 수는 있으나 인간관계는 인간관계로 인해서 상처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 올해에 그 부부의 이별, 실패가 따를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이 들어와 있거든요. 뭐 을묘생이라고 다 그런 거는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을묘생이 그렇다. 그러니까 참고 좀 하시길 바래요. 그래서 초, 어, 초혼에 실패할 가능성이 너무나도 많다. 올해 그, 그래서 어, 남자분들하고 같이 올해는 여자들도 남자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해운이다. 마음이 착하고 여리니까 상대의 말에 훅 하고 넘어갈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마음 중심 단단하게 잡으셔야 아, 되지 않을까 싶네요.
사십구 세 을묘생의 이천이십삼 년의 가장 큰 특징.
음. 자신을 돌아보는 기준이 되지 않을까. 어, 자기 성찰, 자기 발전에 어, 도움될 수 있는 그 방향을 다시 한번 새기고 가는 그런 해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정말 조심해야 될 것은 남녀 이성 조심해야 된다. 올해는 이별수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하나 그 팁을 드리자면 남쪽이나 북쪽 방향이 그 귀인을 만날 수 있고 좋거든요. 이 을묘생분들이. 그래서 뭔가 생각하고 계시거나 직장 변동을 갖고 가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면 어, 남북 쪽을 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을묘생들은 하나면 하나요, 둘이면 둘이요, 상당히 정직함을 갖고 있어요. 내면의 따뜻함, 아, 이거를 잘 쓸 수 있도록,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나한테 맞는 직장, 직업을 선택하시면 올해는 정말 발전하셔서 내년, 내후년에 좋은 일들이 많지 않을까 싶어요. 자손의 문제가 해결이 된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어, 그러면 취업이라든지 첫째 그 대입 학교라든지 아니면 취업이라든지 결혼 혼사라든지 어, 자손의 그 묵은 체증이 내려가는 그런 해운이기 때문에 자손으로 인해서 어, 다복하게 웃을 일이 있지 않을까 싶네요. 을묘생분들 어, 올해 해운에 부자 되시고 또 건강들 잘 챙기시고요. 만사 형통의 길이 문이 열리는 그런 시점에 있으니 아, 올해 한번 잘 돌아보시기 바랍니다.